다음은 대장동 얘기를 좀 안 할 수가 없는데, 대장동 비리의 주범이 김만배 아닙니까?
네.
그런데 김만배가 어제 혹시 티비조선 아홉 시 뉴스를 봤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는 아주대 병원에 있는지 알았는데 언제 퇴원을 했더라고.
네. 네.
그래갖고 뭐 무슨 다른 병원에 응급차 일일구 차를 타고 침대에 누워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모포 덮여서 아, 응급실 들어가서 야, 상당히 아픈 모양인데, 아니 한 두 시간 뒤에 나오는 거 보니까 뭐 멀쩡히 하고 뛰어서 자기 차로 들어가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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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떻게 된 겁니까?
예, 저는 뭐, 전 티비조선이 큰일을 했다고 봐요.
예,
기자들이 할 수 있는 큰일 중에 하나가 역사의 현장을 사진으로 담는 거죠.
발로 뛰어야 합니다.
그렇죠. 그 사진을 담기 위해서 이 추운데 얼마나 그 병원 옆에서 얼쩡거렸겠어요.
예. 어, 그럼요.
아, 고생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사진 한 장을 담은 거예요.
엄청나게 고생. 예.
근데 이게 엄청난 저는 임팩이 있을 거예요.
음.
김만배가 얼마나 나쁜 놈인지, 얼마나 위선적이고 얼마나 도둑놈인지 이 사진 하나로 나오잖아요.
네. 예. 어.
예, 처음에 자해소동 했잖아요.
예.
자해가 무슨 자해입니까 그게.
본인은 극단적 선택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냥, 그냥 차 안에서 면도한 것 같아요. 면도. 면도하는데 뭐 몇 군데 조금 피가 좀 맺힌 것 같아요.
예, 그래갖고 여기저기 발랐나요?
그, 그렇죠. 뭐 발라가 했죠. 엉터리 같은 입원을 해가지고 뭐 생명이 위태롭다 그래서 저는 아주대병원 그 중환자실에 있었잖아요. 저는 아주대병원도 이거 수사해야 된다고 봐요.
그래요. 그 부인은 이중하고 뭐 폐에 물이 차갖고 앞으로 폐를 못 씁니다.
예, 예, 예.
그래갖고 그 언론 플레이까지 했지 않습니까?
이런, 예.
그럼 의사들은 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가, 이런 가짜 환자를 중환자실에서 오랫동안 뒀다는 게 좀 이해가 안 가요.
그리고 사주 진단을,
예. 그래서 재판도 지금 연기했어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지난 십사 일 날 자해, 자해소동이나 면도소동이라고 그러죠. <laughs> 면도칼로 하여튼 뭐 약간 뭐 상처가 있는데 그 십사 일 날 했는데 이십칠 일 날 한 이 주 개겼죠.
음. 어.
예, 개겼는데 이십칠 일 오후, 그러니까 어, 어제 그저께죠.
음.
밤 열한 시 삼십 분에 구급차로 인근 병원으로 갔대요.
언제 퇴원을 했습니까? 또 퇴원도 몰래 퇴원을 한, 어.
그러니까 퇴원 되게 오전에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거 저, 저 아주대, 아주대 병원에 무슨 대장동 첩자가 한 놈 있는 것 같아요.
기자들이 다 보고, 그, 지키고 있었을 텐데.
그래서 밤에 이렇게 퇴원했는데 갈 때는 거의 중환자로 이렇게 응급실에 누워서 가는데 두 시간 후에 멀쩡하게 나오는 거 어디 거의 스키장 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예?
어제 티비 보니까 나오기 전에도 그 유리창 너머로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
예. 예. 아. <laughs> 예.
나와서도 이렇게 좌우를 살피면서 혹시 또 누가 보는 사람 없나, 기자들 없나 이렇게 본 것 같아요.
아. 예. 예.
살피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천하의 나쁜 사람이죠. 지금 온 국민이 대장동 갖고 분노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비리가 이 일개 기자하던 놈이 어떻게 수천억 원을 저렇게 챙기냔 말이에요.
음. 네.
국가사업에 그 대장동 분양받은 사람이나 모든 원래 원주민들이나 이 박탈감이 얼마나 커요. 수사에는 이리저리 피해 다니면서 저렇게 가짜 입원 대소동을 한 거 아니에요.
꾀병 낸 거 아니에요.
그렇죠.
꾀병이라고 봐야죠.
이게 일차적인 목적은 지금 재판 연기죠.
예.
재판을 시간 끌어서 우야무야.
어.
지금 재판이 이재명 김만배한테 굉장히 불리하게 가거든요.
남욱 유동규가 다 털어놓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예. 예, 토론하는데, 그렇죠.
그거 지금 차단해버린 거예요.
그 유동규 남욱 그러잖아요. 대장동 수익 지분 속에 이재명 지분 있다.
어, 예.
어, 이재명도 공범이다.
예.
뭐 하는데 지금 김만배가 여기에 대해서 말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시간을 끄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재명 도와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김만배는 지금 또 김만배의 측근인 이한성 그 화천대유 공동대표, 그리고 최우영 그 왜 깡패, 예, 예, 그 교도소에서 영어 뭐 good morning this is a pen 몇 개 한다고 영어 잘한다고 글로벌 인재로 왜 쌍방울에 영입된 사람 있잖아요.
음. 예, 조폭 출신.
예.
김성태도 또 이거 출신 아닙니까?
그렇죠. 다 주먹끼리 뭐 영어 몇 마디 한다고 자기들끼리 글로벌 인재라는데 지금 잡혀갔잖아요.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백육십억 상당 은닉 혐의를 받고 있는데 이거 하나하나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김만배가 쫓기니까 우선은 재판 연기해서 자꾸 우야무야 시간 끄는 거죠.
예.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나와 가지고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차 타고 지금 누구 만나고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예. 어디 스키장 가는 줄 알았다니까요. 너무 당당해서.
그러면은 이게 누구하고 만나서 이재명 측하고도 만날 거 뻔한 거고, 그 연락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또 대장동 일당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하고도 만나고 말도 맞출 수 있고 증거인멸을 지금 할 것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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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숨겨놓은 재산들이 아직도 다 못 찾았잖아요.
네.
그것도 어떻게 좀 더 숨기는 방법.
그렇죠.
이러면은 이 사람 재구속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판사들이 저는 너무 좀 한가한 거 아닌가 싶어요.
예.
지난번에도 왜 다시 구속 연장해야 되는데 풀어줬잖아요.
음.
그러다가 이게 자해소동 했는데 진짜 면도칼이 아니라 진짜 칼로 하거나 아니면은 인천대교 앞에 가거나 뛰거나 뭐 한남대교에서 밑으로 뛰거나 하면은 이 수사가 굉장히 또 어려워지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저는 빨리 지금이라도 구속해야 된다고 봐요.
예.
이건 이런 나이롱 환자는 저는 감옥에 갖다 놓고 저는 냉방장치를 풀 가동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여름에는 히터 틀고 겨울에는 에어컨 틀어가지고 시원하게 저는 관리해줘서 정신을 못 차리니까 차면은 정신 차리거든요.
음. 음. 예. 음.
예, 추워야지 정신을 차려요. 그래서 이 아주 추운 데서 생활하게 해가지고 검찰에서 좀 수시로 불러다가 제대로 좀 치도권을 좀 해야지 일부가 좀 나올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김만배로서 자기 재산 지키는 게 가장 큰일 아니겠습니까? 어, 지금 화천대유에서만도 사천억 원을 벌었는데 지금 검찰이 찾아낸 것은 팔백억 추징 보전했고 그 후에 이제 이백육십억 또 최우향한테 감춘 팔십억 이거 해봤자 뭐 한 천억 좀 넘어요.
거기는 뭐, 예, 예, 예,
그러니까 앞으로도 엄청나게 지금 많이 숨겨놓은 거예요.
그렇죠. 네,
그걸 안 뺏기려면은 이 이재명하고 공모를 안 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배임 혐의가 되고 이재명이가 배임 혐의로 들어가면 공모가 돼갖고 재산을 다 뺏기게 생겼으니까 이재명을 비호해야 하고 그러려면 나와가지고 이거 짜야 한단 말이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감옥에 있고 뭐 이렇게 되면은 그 짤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빨리 구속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재명에 대한 수사도 빨리 박차를 가해서 넣을 사람은 빨리 넣고, 예, 뇌물이나 부정한 돈은 빨리 국고로 환수하고 이런 조치를 취해야지.
예. 음.
지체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지금 하다못해 저 권순일 대법관 같은 뻔뻔한 사람 있잖아요.
예.
그 대법관인지 쓰레기인지 모르겠어요.
예.
이 와중에 변호사 등록했잖아요.
음.
예, 변호사 등록을 했어요. 정말 뻔뻔하지 않아요? 지금 뇌물에다가 여러 가지로 수사받고 있는데 지금 감옥 들어가야 되거든요. 오십억 클럽 멤버고 여러 가지 그 옛날에 이재명 선거법 위반 자기가 이렇게 틀은 거 아니에요.
음. 음. 예.
대법원에서 대법관 할 때 그 무죄로 만들어준 사람인데 지금 변호사로 뚝 해놨어요.
예.
등록을.
그것도 대한변협에서 제발 좀 하지 마라.
예?
국민들 눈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우리 변호사들 다 욕먹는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지금 무게 갖고 한 사람 아닙니까?
뻔뻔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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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김만배, 이재명, 권순일 좀, 좀 비슷하지 않아요?
박영수.
박영수 뭐 다 비슷해요.
<laughs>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저 오십억 클럽 있잖아요.
예.
박영수는 이런 사람도 빨리 수사해야 됩니다.
음.
아무리 저 뭐 지금 정권하고 관계 있고 하지만은 이런 거를 수사 안 하니까 국민들이 불신이 자꾸 커지는 거예요.
또 오늘 조선일보 보도를 보니까 이 김만배가 대선 때 이재명을 엄청나게 도와준 게 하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윤석열이 내가 가진 카드면은 죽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거 가지고 이재명이가 나와가지고 당신은 어, 김만배한테 발목이 잡힌 사람이야.
그렇죠.
김만배 손아귀에 있는 사람이야. 그렇게 공격했는데 검찰이 가서는 그거 내가 세 좀 과시하려고 뻥친 거야.
네. <laughs> 뻥카였다, 뻥카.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뻥.
아, 나쁜 놈이에요. 나쁜 놈. 그러니까 이런 사기꾼들이 우리나라 운명을 좌우할 뻔했어요.
하, 참. 예.
예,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윤석열 대통령이 대장동의 주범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지난 선거 때 조사 삼십칠 퍼센트인가 팔 퍼센트 나왔어요.
그게 사십 퍼센트예요. 예.
윤석열 대통령이 주범이라고 한 사람이.
음.
그런 사람들이 이런 김만배 얘기 듣고 다 믿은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지금 윤 대통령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 넘었잖아요.
음.
만점이 백 점이 아니라 만점 육십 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사십 퍼센트는 무슨 일을 해도 윤 대통령 지지 안 하고 반대로 갑니다.
예.
대장동 주범도 윤 대통령이라고 하는 황당한 놈들이 우리나라에 지금 열 명 중에 네 명이 그 미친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머지 여섯 명, 열 명 중에 네, 여섯 명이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지 음.
네.
나라를 제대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꾀병 부리고 있는 김만배부터 재구속을 시켜가지고 밖에 나 돌아다니면서 증거인멸하고 재산 감추고 이런 것을 못 오게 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검찰에서도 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문제를 검토하는 것 같은데, 검토가 아니라 당장 그런 증거가 지금 나와버렸지 않습니까?
네. 네.
티비조선에서 정말 고생해갖고 딱 이 말로 뭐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카메라로 포착해갖고 누가 보더라도 멀쩡하네.
네. <laughs> 아, 네. 그렇죠.
그런 사람 아닙니까?
멀쩡해요. 어디 음. 저는 걷는 거 보니까 어제 동계올림픽 나가도 되겠더라고요. 예? 아주 당당히 걸어가지고 원래 그 병원에 보름 중환자실에 누워있으면은 사실 휠체어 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 예.
예, 거의 날아가겠더라고요. 예.
아니 폐가 다 물이 차갖고 지금 망해가게 생겼다니, 그 뛰, 폐가 마, 다 망가진 사람이 그렇게 뜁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철저히 보완해 붙이고 중환자실에서 대학병원에서 이 주간 있는 거 보면 이거 아주대 병원에도 누가 하나 뿌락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또 이 아주대 병원 안 가고 다른 병원 간 것 가면은 그쪽은 더 그럴 것 아니겠습니까?
예.
일반 뭐 조그마한 병원 같은 데는 예, 마음대로 이제 이렇게 또 돈 많잖아요.
그렇죠. 마음대로겠죠. 뭐. 아, 교통사고 환자들 왜 입원실만 그 정해놓고 왔다 갔다 하시잖아요.
어. 예.
예.
사실은 저도 지난 금요일에 차한테 치여가지고 아주 그냥 뒹굴었습니다.
예. 예. 어. 어, 그러셨어요?
횡단보도 건너는데.
아이고, 요,
이게 방송이니까 지금 내가 나와서 이렇게 멀쩡하니 얘기하고 있지, 다른 사람 같으면 아마 삼, 사 개월 들어 누워 있을 거예요.
어, 어, 아이고, 횡단보도에 차가 스톱을 안 했구만요.
그렇죠.
아이고, 큰일 날 뻔하셨습니다.
<laughs>
우리나라 정통, 정론 언론을 펴시는 고영신 박사님이 큰 위험을 겪으셨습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 김만배 같은 사람을 빨리 잡아 넣어야 하는데 참, 그래야 이재명 수사도 좀 더 박차를 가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김만배가 입을 여는 게 사실은 활용점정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어, 주변 사람들을 아무리 조사를 해도 그 당사자가 입을 여는 것은 십분의 일도 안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럼요. 네.
어, 그런 차원에서 지금 멀쩡한 김만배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자기 멋대로 행동하는 거, 이걸 그대로 방치해야 하는지는 정말 의문이고, 법원도 지금 김만배가 아프다 해가지고 재판을 중단하고 있는데 바로 지금 속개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그,
법원도 다시 한번 어, 재판 그 재개하는 것을 재검토해야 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요새 겨울 야산에 왜 토끼 노루 잡으려고 왜 덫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거를 김만배 있는 병원 앞에다 우선은 몇 개를 놔야겠어요.
<laughs> 나오다고 덫에 좀 걸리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리고 법적으로도 빨리 조치를 해서 이런 사람은 빨리 재구속해서 수사에 박차를 가해야지. 이런 인간이 중환자실에서 이렇게 있다가 꾀병 부리고 있다가 활보하고 있는 거, 이거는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고 법치주의 국가라고 볼 수 없습니다. 우리 사법부도 크게 반성해야 됩니다.
음.
우리나라 법원들이 언제부터 이렇게 범죄자들을 비호했습니까?
예.
정말 크게 반성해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